고대 백제인 약 700여 년의 시공을 초월하여 명나라 건국 초기 중원의 진정한 악을 물리치고 영웅으로 다시 태어나는 대서사시 영웅불사, 공전좌루, 경천동지, 영웅불사지체는 이제 시작합니다.
제14장 요혼성 17화. 이거는 교법사가 주문을 외우고 아이들의 신체를 구석구석 쓰다듬고 지나가는 모습을 보았다. 헐! 교법사의 행동에 여아들은 조금 수치스러운 인상을 지었지만 워낙 행사가 어미로운지라 거부할 수 없었고 교법사가 더듬을 때 눈을 감고 주술을 외우는 것 같았으며 놀라운 것은 성화전에서 따로 구분받은 아이들의 몸에서 푸른빛이 아니라 이제는 매우 아름다운 붉은 빛으로 물든 것이 아닌가. 이 빛은 매우 아름다울 뿐 아니라 영롱한 빛을 내고 있었는데 이것은 흡사 너무 매혹적인 빛으로 일반 종교 행사에서 경험할 수 없는 빛이었다. 필시 술수가 보이는 빛인데 이 부분은 어떤 술수인지 모르겠는걸. 녀석들. 이건의 한 손은 의자 팔걸이에 얹고 다른 손은 자신의 턱을 만지며 의혹의 눈빛으로 궁금해했다. 아이들은 한동안 움찔하다가 그들의 눈에서 강한 혈광을 토해냈다. 마치 이 아이들은 무언가 강한 기운에 자신의 잡력을 깨우는 것과 같은 모양새였다. 광명도래 천정기관. 교법사의 말에 응답하는 이들이 있었고 이들은 대략 50여 명 중에 30여 명이었다. 그 중에 여아는 대략 절반이었다. 광명도래 천정기관. 교법사의 외침에 따라 한 아이 중에 15명의 여아는 다른 교법사들이 준비된 화관을 씌우고 입고 있는 옷을 벗긴 후에 혼례식 신부와 같은 예복을 입힌 후 인도에서 갔으며 나머지 남아 중에 화답하지 않았던 아이들은 이미 다른 도우미를 따라 퇴장하였다.
이제 남은 15명의 남아가 있었는데 교법사는 눈을 크게 뜨고 10명의 아이를 직접 고른 후에 5명은 퇴전시켰다. 또한 이들 선택된 아이들은 바로 다른 교법사들에 의하여 준비된 화관을 쓰고 옷도 혼례를 치르는 예복과 같이 생긴 예복으로 역시 갈아입혀서 따로 인도되었다. 이제 모든 공식적인 행사의 식수는 끝나게 되었다. 산서성 대교법사는 이건에게 웃는 모습으로 다가왔다. 대공, 고단하시지요? 아닙니다. 뭐 성화전을 구경할 수 있어서 깊은 감동이었습니다. 역시 대공은 차후 우리 교회 교주가 되실 분입니다. 이미 교주와 부교주님께서 대공을 소교주로 삼을 생각입니다. 소교주라고요? 내가 뭐라고? 허허, 이놈들 제대로 판을 벌이고 빠지려고 그러는 것인가? 자꾸 의심이 가는구나. 아닙니다. 대공께서 가지고 계신 신공은 교주님께서 꿈에도 그리던 신공입니다. 이 신공은 교주님의 꿈을 완성시켜줄 수 있는 무공이거든요. 뭐야? 얘네들 색공에 뻑이 간 거야? 여기 무리는 색공의 완성이 성화이고 궁극의 구원과 도를 이루는 비결인가? 허허, 여기 무리 왜 그래? 아네. 대공, 아무튼 경화드립니다. 일단 오늘은 처소로 가서 피로를 푸시고 내가 아이들을 따로 준비해서 처소로 보내어 대공을 모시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어떤 아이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최종으로 뽑힌 25명을 제외하고 50명 중에 최종 탈락한 아이 중에 12명의 여야를 들여보내겠습니다. 유흥을 즐기시지요. 최고의 기재들은 오직 교주와 부교주께 보내야 하기에 이 말을 옆에서 듣던 주화련은 조금 인상을 쓰고 있었다. 아무래도 유형의 뜻을 알고 있어서일까? 이것들 역시 사교의 무리는 안 되는 걸까? 하는 짓하며 왜 이들은 항상 이 모양일까? 정상적인 것은 하나도 없어 하는 일들이 항상 예상되니 말이야. 대법사님, 부교주님께서 교도들에게 하교하시지 않았나요? 네, 무슨 말씀을? 난 여색을 졸업한 지 수십 년이 되었습니다. 수십 년이요? 아니 이렇게 젊은 사람이 수십 년이라니? 색공을 이미 어렸을 때 완성했나? 나는 수십 년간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수고하실 필요 없고요. 그러한 일들은 종전에 하시던 대로 부교주님과 교주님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거처로 갈까 하는데 소교주가 될 분은 정말 깐깐하군. 하긴 부교주님의 선언이 있었으니 깐깐한 자를 소교주로 옹립하리라는 것이 증명되었군. 아네, 물론입니다. 지금이라도 대공께서는 처소에서 편히 쉬실 수 있습니다. 네, 고맙소. 화련소저 우리는 처소로 가지. 네, 그렇게 하지요. 주화련은 얼굴에 미소가 가득하였다.
그녀는 내심 이건의 처사에 만족하고 있었다. 교법사는 입건과 주화련이 나가는 모습을 보며 하긴 교중 최고 미인인 화련 아가씨가 있으니 다른 여인은 필요 없겠지. 난 그래도 줄을 잡고자 소교주 될 뿐을 챙겼건만 뭐 올해도 교주와 부교주와 모든 나이의 순결을 가져가는가. 헐, 사교가 괜히 사교인가. 성화전은 역시 교주와 부교주의 성욕을 채우는 단순한 행사란 말인가. 아무튼 교법사는 홀로 남았고 그는 성화전의 천장을 보며 알 수 없는 미소를 짓고 있었으니.